받아라!
지금이 기회다!
용서하지 않겠다! 이제 항복하시지!
dudupoptoy!
빨리 빨리!
거기 서라!
싫어!
한번 해볼까?
그렇게는 안 되지!
감히 멈춰! 순순히 보석을 내놓으시지!
기다려봐. 이대로 당할 수는 없어.
어? 웁스!
받아라!
이게 뭐지?
변신! 좋았어!
각오해라!
봐주지 않겠어! 맙소사!
간지럽군. 처치해라!
알았어.
무슨 일을 꾸미는 거냐?
도와주세요. 소용없다. 누구냐?
변신! 가만두지 않겠어.
웃기는군.
받아라! 감히. 싱겁군.
지금이 기회다!
저리 가.
변신! 상대도 안 되는군. 이게 무슨 소리지? 에?
나만 믿어.
유후! 나한테 맡겨!
혼내주마.
가소롭군. 한번 해볼까?
저게 뭐지?
용서하지 않겠다! 간다!
이런.
이제 항복하시지!
그럴 수 없다.
뭘로 변한 거지?
날 이길 순 없다.
안 되겠군. 한번 해볼까?
방심했군.
망가뜨려 주겠어.
받아라! 발차기 공격! 어림없다.
좋았어!
두고 보자.